내 사랑은
어? 우리 공주. 공주 뭐 생겼니?
해바라기꽃
아이고, 이뻐라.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laughs> 아유, 귀여워. 이준아, 이준이, 손이준. <laughs> 재밌죠?
너는 너무 사랑스러워. 너는 너무 블리블리해. 어쩌면 어떻게 그렇게 사랑스럽니?
그래도 웃겨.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
와. <laughs> 어?
어휴, 우리 딸 잘하네.
공주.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하네.
물고기는 물속에서 산다.
이린이는 아빠를 사랑한다. 높이 들어주세요. 최고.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엄마 빨리 나오라 그랬어. 아들.
옳지?
자, 자, 우와. 아우, 잘한다. 우와. 손 이리, 손 이리, 손 이리, 손 이리, 손 이.
내 이름은 망치, 못을 박는 망치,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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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을 박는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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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우, 대단해, 아우, 대단해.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아이스크림? 뭐가 no cold야.
날봐 날봐 기수 날봐 날봐 기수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봐요. 날봐 날봐 기수 날봐 날봐 기수 날봐 날봐 날봐요. 아, 여보 당신에게 뭐라 불러드릴까? 대님은 지금 무얼 하고 있을까? 밥 먹었다, 잠은 잘 잤다, 하루 왼종일 우리 공주님 생각뿐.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